네. 소감은 아까 발표했던 순서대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한병훈 학생과 차민숙 학생부터 네, 소감을 얘기하면 되겠습니다.
네. 3키 교육을 처음 알 때는 송조은 교수님의 강의를 듣고 그 계기로 캠프에 참여하게 되었고, 캠프를 통해 3키 교육의 참맛을 느낀 저는 코칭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코칭에 참여하면서 문장, 지문, 단락 등의 요약하는 방법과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통해 더 많은 지식과 더 깊은 생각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었고, 비록 3키 15주 코칭은 끝났지만 앞으로 3키 교육을 이용해 남과 다른 인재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차민숙.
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중학교 차민승입니다. 네, 3키 발표 준비 기간이 짧아 미흡했지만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3키 15주 캠프를 해서 정말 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진영. 발표 순서대로.
안녕하세요. 저는 영신중학교 라운지나 팀 1학년 이진영이라고 합니다. 제가 3키를 시작하고 나서 핵심 요약이나 단락 설계 같은 걸 배웠는데 옆에서 선생님이 많이 지도도 해주시고 못할 때는 많이 지적도 해주셨는데 만약에 3키를 더 하게 되면 더 나은 인재로 온리원 인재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리고
현준이가
저는 제 관심사인 <clears throat> RC카와 제 꿈인 기계공학자에 대해서 한 발 더 <clears throat> 많이 알 수 있었던 기회라고 생각했기에 너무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진짜죠?
괜찮아, 그냥 해줘요.
전 처음에 안녕하세요.
잠깐 인사해야지.
저는 영신중 김동혁입니다. 전 처음에 3키를 배우기 전에는 지문을 보면 항상 제가 핵심을 파악하지 못하고 그 핵심을 찾지 못해서 항상 어려움을 겪어서 위축됐었는데 3키를 배우고 나서는 이제 제가 자신 있게 핵심을 찾아서 그 핵심을 요약할 수 있게 되는 방법을 배워서 자신감을 갖게 됐고, 이번 발표를 통해서 발표하는 방법도 선생님이 하나하나 지도해 주셔서 앞으로도 잘 이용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소연이 아까.
안녕하세요. 영신중학교 1학년 5반 공소연입니다. 저는 이번 발표를 통해 새로운 정보를 얻고 요약하는 법을 더 체계적으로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정말 좋고 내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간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. 부족한 점이 있으면 올바르게 잡아주시고 잘했으면 칭찬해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또 이런 기회가 찾아온다면 다시 한번 참여해서 더욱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영신중 라운지나 팀 이혜진입니다. 저는 이번 발표 준비를 통해서 원하는 정보를 찾는 연습을 할 수 있어서 좋았고 발표 양식 같은 것도 알게 되어서 좋았어요. 앞으로 학교에서도 발표할 일이 생기면은 이번에 했던 경험을 되살려서 전부 다 더 멋진 발표를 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영신중 라운지나 팀 조은솔입니다. 발표 준비를 할 때 도서관 가기가 좀 귀찮았었고, 1차 설계와 2차 설계할 때 좀 힘들었었지만 15주 동안 했었던 결과를 모았다고 생각하면서 좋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
서연이.
네. 안녕하세요. 영신중 라운지나 팀 박서연입니다. 이번 발표 준비를 통해서 제 꿈인 일러스트레이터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정보를 모을 수 있었고, 더 체계적으로 이렇게 꿈에 대한 성취 과정을 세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동현이?
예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영신중학교 라운제나 팀 윤채연입니다. 제가 이 3키를 하기 전에 그냥 PPT로만 발표하고 그랬었는데 이번에 애프터 이펙트라는 프로그램을 알게 되고 한번 만들어보는 것도 좋은 추억이었고요. 이번에 발표하는 거 생각보다 잘 돼서 많이 기뻤습니다. 감사합니다.
동현이?
안녕하세요. 수원중학교 김종현입니다. 쓰리키를 하면서 인지수학 과제나 단락설계 과제 같은 거를 해가지고 머리도 되게 많이 쓰고 시간은 많이 지나지만 그래도 생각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그리고 재밌었어요.
네, 우리 너무 고생 많이 하고 열심히 준비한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뜨거운 박수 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자.